자, 요즘 나라가 망해가고 있다는 소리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아, 오늘은 문재인 때문은 아니고요. 바로 출산율 때문입니다. 초저출산이라고 해서 출산율이 영 점 구팔 명, 세계적으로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해요. 제가 어렸을 때 뭐 일본은 저출산 국가다, 쟤네 저렇게 깝치다가 자멸하네, 꼴 좋네 했던 기억이 나는데 우리나라가 먼저 골로 가게 생겼어요. 자, 사실 개인적인 측면에선 저출산 공감하기 힘들죠. 지금 나부터 먹고 살기 힘든데 애 낳을 여유가 어디 있냐. 애 많이 낳는다고 혜택은커녕 부담만 더 클 뿐이다. 요즘 젊은 세대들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사실상 제일 호들갑 떠는 건 정부인데 오늘은 이 정부의 태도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먼저 출산율 하면 떠오르는 곳이 있죠. 바로 여성가족부. 여성가족부도 정부죠. 진선미, 이 여기도 할 말은 많아요. 많은데 오늘은 여가부 말고 좀 다른 곳을 까봅시다. 여가부에 필적하는 쓰레기 모임인데 바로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라는 곳입니다. 이름만 들어도 뭐 대충 뭐하는 곳인지 알겠죠. 아, 저출산 대책을 세우는 곳이구나. 고령사회를 대비한 뭔가 대책을 세우는 곳이구나. 이리 생각할 텐데 그건 아직 문재인을 잘 모르는 말이에요. 우리 대통령이 누굽니까? 페미니스트 대통령이죠. 여기는 대통령 직속기관인데 그에 걸맞게 실질적인 대표는 꼴페미 중에 꼴페미 김상희 부위원장입니다. 이 사람은 대체 누군데 그렇게 심각한 환자냐? 여성 민우회 출신의 여성폭력 방지 기본법, 이 개쓰레기 같은 법 한번 들어보셨죠? 이거 통과에 누구보다 앞장선 꼴페미죠. 자, 수장부터 페미보스니까 뭔가 쎄하죠. 이번 정부 들어서 위원회에 새로 발탁한 위원이 있는데 바로 조소담이라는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은 일단 애를 낳아본 적도 없고 애를 키워본 적도 없고 저출산 관련해서 활동조차 한 적이 없는 이십 대 여자입니다. 아니 근데 어떻게 위원으로까지 발탁됐냐? 또 문재인이 낙하산시켰냐? 네, 문재인이 씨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 비혼을 선언하고 출산할 권리보다 낙태할 권리에 더 관심이 많다 했던 사람입니다. 심지어 위원회 첫 모임에 가서 이런 소리를 하고 온 사람이에요. 아니, 출산율 대책 세워야 하는 곳에 결혼은 생각도 없고 애를 가지는 것보다 지우는 것에 더 관심이 많다는 사람을 위원으로 앉혀놨어. 이거 진짜 개노답 아닙니까? 거기다가 참 신기한 발언도 했어요. 첫 모임에서 아이와 한 시간 더 함께 할 수 있는 사회라는 문구를 보고 저는 이해하려 노력을 해야 했다. 아니 이게 이해하려 노력까지 해야 할 문구입니까? 그래서 고양이와 한 시간 더 함께 할 수 있는 사회, 제 식으로 바꿔 읽으며 이해를 했다. 이걸 왜 바꿔 읽어요? 본질이 다른데. 이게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모임에서 할 말입니까? 무슨 애완카페 왔어? 뭔 씨발 페미 동아리 왔냐고. 아주 전형적인 페미죠. 본질이 어떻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왜곡해서 이해하고 망상하는 거 딱 페미 종특 아닙니까? 이런 사람이 무슨 저출산위원회 위원이야 씨.
문재인은 하다하다 저출산위원회조차 페미 동아리로 만들어놨어요. 아니 초등학생도 저 문구는 저렇게 해석 안 하겠다. 거기다가 여기 워크샵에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했던 말이 더 대박이야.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이십사일 서울 마포구 서울가든호텔에서 열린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민간위원 전체 워크숍에서 이제 크게 불안해하지 않으면서 출산율을 바라보고 있다며 이같이 밝혔다. 전 세계에서 출산율 영 명대는 인류 역사상 처음 있는 진짜 국가적으로 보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 이제 하다하다 더 이상 출산율에 연연하지 않겠다고 하죠. 완전 정신승리 아닙니까? 이 말을 페미나 기자가 했어도 정말 미친놈이구나, 나무늘보보다 대가리가 멍청하구나 생각했을 텐데 정부가 장관이 저러고 있어요. 이 박능후 이런 정부에서 무슨 출산율을 기대합니까? 출산율이라는 게 단편적인 문제가 아니죠. 남자 여자 모두 조화롭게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조성돼야 극복할 수 있는 문제인데 이거 뭐 개빡대가리 들도 아니고 남자 의견은 일도 안 듣고 무작정 페미 정책만 고수하니까 이게 해결이 되겠냐고. 그러니까 세계 신기록 세우고 있지. 아니 뭐 차라리 그 허경영 결혼하면 일억, 출산 시 삼천만 원 이게 더 효과 있었을 겁니다. 저런 병신 같은 마인드를 가진 정부가 올해 저출산 대책에 쓰려고 마련한 예산이 이십사조 원이랍니다. 이십사조 원. 일자리 오십사조도 그렇고 진짜 세금 막 쓰죠. 대깨문들이 늘 하는 말이 있죠. 사대강 뭐 돈 낭비했다. 이명박근혜가 싼 똥 지금 문재인이 치우느라 힘들다. 이거 치운다고 문재인 정부의 위대한 경제정책 성과가 아직 드러나지 않는 것뿐이다. 이런 개쌉소리를 하고 있죠. 근데 정확히 반대입니다. 정확히. 다음 대통령은 또 민주당에서 나오든 자한당에서 나오든 진짜 좆됐어요. 나라가 빚덩인데 뭘 해보겠어. 제가 영상 처음에 오늘은 문재인 아니라고 했는데 제가 너무 문재인을 과소평가했네요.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진짜 잘 경험하고 있다. 이.
You get me high, oh yeah. Be by my side.